학폭 의혹에 휘말렸던 전, 전 여자 아이들 수진이 큐브엔터테인먼트를 떠났다. 큐브엔터테인먼트 이하 큐브는 오일 소속 아티스트 서수진과의 전속계약이 해지됨을 알려드린다고 밝혔다. 큐브 측은 지난해 이월 제기된 논란에 대해 당사와 서수진은 경찰 수사를 통해 진위 여부를 가리려 긴 시간 노력했으나 불송치, 혐의 없음라는 수사 결과가 나왔다고 전했다. 이어 당사는 경찰 수사 결과를 존중하는 바이며 이번 일로 많은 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 죄송하다고 덧붙였다. 수진은 지난해 이월 학교 폭력 가해자였다는 폭로글 속 주인공이 되며 논란의 중심에 섰다. 수진은 자신을 둘러싼 의혹을 부인했으나 수진과 동창인 배우 서신애의 간접 폭로 등장으로 역풍을 맞았고 그해 팔월 팀을 탈퇴했다.